에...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답니다. 아, 오늘 뭐 안 올라가지고 마음이 슬픕니다. 아주 또 계좌가 마이너스 육십팔 점 육구. 어... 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설마 여러분들 어제 큰 폭으로 상승했대 가지고 오늘 조금 조정받았다고, 그래 괜찮다, 이 정도 뭐 조정 뭐 뭐 괜찮다, 산타랠리 올 건데 뭐 이 정도 이해한다, 이런 마음 가지고 있는 건 아니겠지요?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계속 곡소리를 내줘야지 증시가 올라가고 죽겠다 죽겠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제롬 파월행께서 금리 속도 조절을 하는 겁니다. 희망회로를 돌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같이 투자했다고 계속 후회와 반성을 해줘야지 산타랠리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명심하고 십시오. 아, 돌아비겠다. 돌아비겠어 진짜. 자, 어저께 중요한 일정들이 있었죠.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예상치보다 하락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롬 파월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인데요. 예상치와 똑같이 육 점 영으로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육 점 삼이었는데요. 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근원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도 오 점 영 예상치하고 똑같이 나왔고요. 예전보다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구월달보다 시월달에는 둔화가 되었다. 오늘 사 대 지수는 약간의 혼조세로 끝났고요. 다우존스 영 점 오육 하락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삼 약간의 상승을 했고요. 나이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육구 약간의 또이또이로 끝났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칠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따 씨부라 진짜 좀 쳐올라가지. 오늘 기사를 보시면 피씨이 하락했으나 경기 침체 우려 급부상, 미국 증시 호조. 아, 임마들 진짜 입에 금은 입꼬리, 코에 금은 코골이, 귀에 금은 귀걸이입니다, 여러분. 낮게 놈의 경기 침체, 높게 놈의 물가가 안 잡혔다고. 역시 이 증시를 보고 이 기사를 쓰는 있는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이제 점점점 경기 침체 말이 나오고 있고요. 이 한 성격하게 생긴 아줌마 보이시죠? 아이엠에프 총재입니다. 자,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로 하회 가능성이 높다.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달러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가 하락을 하면 미국 증시가 호재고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여러분. 자, 십 년물 국채금리 삼 점 오. 와, 정말 나이스 브라. 야, 십 년물 국채금리가 계속 하락을 해줘야지 미국 증시가 올라간다. 나스닥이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 점점 주가는 상승 탄력을 받을 겁니다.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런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잘 들으세요. 오늘부터 불장입니다, 여러분. 그런 마인드로 계속 존버를 하십시오. 솔직하게 아직도 늦지 않았다. 빨리 버스 타세요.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여러분께. 분명히 제가 존버를 하라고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쫄아가지고 매도를 하거나 인버스에 타시면 정, 정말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월봉 차트 봅시다. tqqq 아직까지 바닥이고요. 계속 매수를 해줘야 한다. 자, FNGU 조금 올랐는데요. 자, 고점 대비 팔십칠 퍼센트 답이 없습니다. 계속 돈이 생길 때마다 매수를 해줘야 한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자, 에스오에스에 조금 하락을 했는데요. 역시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지금 정말 바겐 세일이다. 자, 우리가 왜, 우리가 왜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에 투자를 했습니까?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에 투자했지 않습니까? 월급으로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꼴랑 한 배 먹으려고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투자했습니까? 아닙니다. 최소한 다섯 배 이상 먹으려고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에 투자했고, 우리는 그 위험 속에 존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 번 더 가슴에 새겨봅시다. 우리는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먹기 살기 힘듭니다. 좀 구독 좀 해주이소. 늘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